와, 오늘이 하늘이 제일 밝다. 아침밥 여러분, 빛이의 아침밥이에요.
딸기다.
딸기지? 턱, 팔, 치워. 어, 여기는 왜 또 튀어나왔네?
맞아. 여기에, 여기에 포도 있었어.
포도?
응, 응.
흘렸다고? 누가?
엄마고 보았더니 여기 포도 있었어.
누가? 아, 모르는 사람이?
응?
누가 흘렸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밑이에요.
저는 지금 아침밥 먹고 있어요.
저는 아침밥 먹고 있어요.
과일을 잘 먹으면 저처럼 예뻐져요.
아유, 저처럼 먹으면 예뻐져요.
하나도 안 들려, 목소리. 아우 잘 먹어라. 아우 잘 먹어. 와, 너무 멋진데요? 아는 지인이 렌트한 거를 잠깐 주차만 <laughs> 시켜놓고 사진 찍는 중이에요, 여러분. 엄청 예쁘죠? 와. 빛이야, 뒤에 봐봐, 나비. 우와, 뭐 이런 일이 있어? 여러분, 이거 씨지 아닙니다. 지금 나비가, 우와, 이게 뭐야? 무슨 일이야? 나비나무인가 봐, 나비나무. 우와, 이런 광경을 또 처음 보네. 우와, 하트.
잘 맞춰.
잘한다, 잘한다. 어디서 어디? 뭐야? 폭불, 폭불이다, 폭불.
폭주하고 있어 지금.
쏘리. 쏘리. 빨리 강결 좀 해봐. 강말 물 뿌려. 강말 물 뿌리라고. 아!
다물고 입으로 숨 쉬는 거야 이제. 어, 의자, 음, 아니 뭐해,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어? 뭘 안 해, 안 하기는. 입으로 후. 잘하네. 이거 잘하는데?
어, 너무 잘하는데?
봐, 지금 아빠가 코 막으니까 입으로 숨 쉬었지. 그렇게 하는 거야. 잘하네. 자, 좋아하지 말고. 벌써 좋아하면 안 돼. 다시 입 물어. 자, 코 잡고. 입가. 입가. 물 들어갑니다 이제. 저희는 괌을 네 번이나 왔음에도 불구하고 처음 와보는 식당. 한국과 현지인 사람들한테 유명한 롱혼 스테이크입니다. 예약은 괌플레이라고 한국 사이트에서 예약했어요. 롱혼 스테이크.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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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오! 오!
난, 난, 난 주스 안 먹어.
다른 거야.
주스 안 먹는데 미친놈.
까불이에요 그래야지.
먹을래.
일단은 사이좋게 반으로 가를 거야.
응, 아빠.
반은 엄마 아빠 거고 반은 엄마 아빠 거야.
응.
여기서 또 반을 잘라. 그러면은 이게 별빛 자매께 되는 거야. 별이 거 잘라. 잘라서 먹어 이제. 빛이도 아빠랑 칼질 연습했지?
아, 뜨거. 응.
자, 포크로 잘라야지.
아, 뜨거.
포크로 눌러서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야, 안 잘리는데?
쟤는 별로 안
어, 잘랐어. 응.
칼로 조금 해가지고 빵에 발라 먹는 거야. 이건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칼 있지? 빛이 칼 들어봐.
아빠, 아, 아빠 방에 먼저 해.
자, 아빠 도와줄게.
응. 난, 난 이런 거 싫어하다고 그렇지만.
Thank you.
나, 나, 나,
응?
이거를 여기다 넣어볼게.
찍어하는 거 싫어한다고.
찍어 먹는 거 싫어하는 거야.
왜 그랬어?
<laughs> 괜찮아. 그렇게 연습하는 거야. 이거 C 세트라고 알려줘.
Sister래요.
C, C 세트.
C 세트래요.
어? 미안해.
뭐 너가 뭐 먹고 싶은데?
난 큰 딸기 두 개 좀 갈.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근데 이거 뭐
포도, 스테이크 반반 나눈 거야.
엄마 그리고 딸기도.
또 뭐 안 나와?
그래, 디저트.
뭐래? 만나서 반갑대?
자러 가겠대.
앞에 가봐. 산타 할아버지도 있어. 약속하재, 산타 할아버지가. 빛이 신발을 세 켤레나 샀네요.
난 색찰리거든요.
네? 세 켤레 샀어요, 빛이. 주렁주렁.
나 구워줘. 구워줘. 그거.
정말 그만.
어, 미친 납작빵이 됐네. 아니, 이거 달콤해. 아닌데? 육빵인데? 난 육빵인데? 아, 아빠가 반 잘라서 줬나봐.
별이랑 빛이가 아빠는 아침 이렇게 먹으래요. 건, 건강하게. 이 정도면 될까요? 부족할 것 같은데.
나도 꼬꼬시만 먹어. 꼬꼬시 먹으면 안 부족해.
음, 알았어. 별이가 여기 숙소에 오래 있다 보니까 이제 수영장, 화장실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혼자 가고요. 지금 또 저희가 있는 자리까지 찾아올 수 있다 그래서 잘 찾아가는지 보려고. 근데 반전은 저희가 지금 별이 화장실 <laughs> 가 있는 동안 자리를 옮겼다는 거예요. 나왔다, 별이.
엄마! 아빠!
<laughs> 자리를 바꿨어. 일로 와. 야, 씩씩하다 근데. 빛이야, 이쪽 아빠한테 와서 이제 뒤돌면 햇빛 안 부셔. 착한 나비들이, 착한 나비들이래. 별아, 멈춰봐 잠깐.
스탑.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우와.
정말 예뻐요, 여러분. 하늘도 강, 여기 강이에요. 우리의 엄마는 여기 있어요. 엄마 여기 좀 봐주세요. 우리의 아빠는 지금 멋있게 운전을 하고 있어요. 여기 귀여운 우리 애기 비치는 귀엽게 표정을 짓고 있어요. 여기 기프트 감 보이시나요? 저기 갈 거예요. 갔다가 선글라스 있으면 살 거예요.
뭐 산다 그랬지? 선글라스. 어, 선글라스 여기 있네. 이 미키 선글라스도 있네. 와, 우리 빛이 선글라스 골랐어요.
별아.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예쁜데? 공주님 같은데? 야, 이제 눈 안 부시겠다, 그지?
밥이 이런 거다.
별이는 보자, 어떤 건지.
바비가 어딘?
너 것도 밥이야.
아,
어, 알 큰 게 더 예쁘다.
어, 예쁜데?
확실히.
이게
우와!
오, 야, 진짜 잘 어울려.
뭐야?
아, 너 예쁜 게 뭔지 몰라? 어, 써봐봐.
잘 어울려.
아, 아까워. 예쁜데.
진짜인데?
눈 찌르지 말고 천천히. 아빠 와봐, 빛이야.
이거 아빠 스타일하고. 음.
아, 빛이 왜 턱을 왜 그렇게 내밀고 있어? 너는 선글라스 쓸 때마다 턱이 튀어나오는 거 다른 거 한번 골라봐봐. 빛이야, 너는 약간 이런 거 무지개도 도트? 이런 것도 어울릴 것 같고. 그 기프트 가면은 선글라스 종류가 별로 없어서 애들 선글라스 사주러 에이비씨 왔어요. 여기는 저번에 영상에 찍었던 수원비치에서 제일 큰 ABC 스토어. 여기가 제일 커요. 오! 예뻐! 오, 잘 골랐다.
어, 그거.
그게 그거야, 그거. 엄청 예뻐.
아, 비치는 이런 것도.
나 이거 중에서 나 골랄래.
별로야, 이거?
그 중에서 아빠는 키티.
아빠는 제발 키티를 골랐으면 좋겠어.
다시 써봐, 이거 하얀 색깔.
왜?
아, 이것도 너무 예쁘긴 해.
이거 하트 써보라고 그랬는데.
아, 키티야, 키티.
가요, 영, 동댕, 동.
이거 하나만 할까, 그럼 너는? 하나만 해봐, 그럼.
왜 키티를 정해진 거야?
별로야.
잘 안 어울려.
별로야.
정말
돼지야, 안녕.
저거
어? 얘기하네? 돼지야, 안녕. 오? 돼지야, 안녕.
아,
귀엽다.
가자.
어, 이거 우리 예수가.
이제 눈 안 부셔? 진짜 근데 팬티도 보이고 이거, 이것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오늘 점심은 수영하기 전에 먼저 두지비치 안에 있는 하드락 카페예요. 여보, 일로 와. 왜?
열한 시 반에
아, 실패. 열한 시 반에 한대요. 그럼 수영복 입고 와서 먹자. 바로 수영하게.
아빠 여기 봐봐.
<gasps> 엄청 크다.
게이트리도 있어.
햄버거 먹게? 스테이크 안 먹고?
고기 먹을래?
이거.
락스타 쌤.
네? 이거 먹을래?
한국어 없어?
응, 덜 보노야.
축구선수 메시의 이름을 딴 메시 키즈버거예요. 대단하죠?
나 안 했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와.
근데 사진보다 퀄리티가 더 좋은데요?
사진은 이렇게 나왔는데 실제는 이렇게 해요. 와, 좀 잘라볼게요. 메인 메뉴.
어, thank you.
메인 메뉴 나왔어요. 육 일차 벌써 해가 저물어 갑니다.
저기요.
육 일차 저녁은 괌 또 한인신학, 한인 식당 중에 유명한 고기요라는 고깃집. 가는 날이 장사라고. 전라도 반찬에 가는 날이 장사라고. 오늘 수요일인데 왜? 아, 오늘 쉽니다. 대박 사건. 멘붕인데? 어디 가야 되냐? 조그만해 엄청 병아리들. 길을 잃었나봐. 어, 있지? 있지 않아?
있어. 여기 꼬꼬닥 키웠었나봐. 엄마 꼬꼬닥이 죽어 하늘 날아갔나?
그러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서울식당 한국 요리집.
저 화장.
아, 네. 맛있어? 맛있어? 그래도 맛있어?